안녕하세요. 밤알티비의 알밤이에요. 오늘은 메로에타랑 메로시랑 같이 한번 동상 그거 해볼 건데요. 그럼 한번 고고! 언니!
어, 너 누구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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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로에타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그동안 왜 안 온 거야?
언니! 음. 아니, 그냥 엄마 아빠들이랑 조금 있다가 왔어.
우리 음식 먹을래? 내가 엄청 맛있는 케이크를 하나 갖다 놨거든.
진짜?
짜잔, 짠짜란 짜란.
와, 맛있겠다. 근데 쑥떡, 쑥떡도 있어? 알사탕도 있고?
어, 난 이거 먹을래. 냠냠냠냠냠냠냠.
난 쑥떡 먹을래. 역시 난 쑥떡 맛있어. 나 눈에다 끼었어.
<laughs> 냠냠냠냠냠냠냠.
음.
아, 배부르다. 우리 이제 놀이터 가서 놀래? 순간이동해야지. 하나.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우리 순간이동하자.
응? 그래.
하나, 둘, 셋, 뿅!
뿅. 우와.
와, 놀이터 정말 재밌겠다. 뚠뚜루뚠뚠. 우, 뚠뚜루뚠뚜루뚠뚠. 아, 우리 한번 신나게 놀아보자구.
난 여기 올라가서 놀래.
쏴, 쏴, 아, 암냠냠냠냠. 아, 물맛 좋다.
야, 이것 봐. 하나, 둘, 셋, 야!
와, 정말 잘한다. 딱딱딱딱딱딱딱.
달리고 날 달리고. 어?
시간이 달려.
여기에 뭐가 써있어.
어디? 어? 우리 엄마 아빠가 보내주신 편지네. 엄마 아빠가 메로에타 메로시아야. 요즘 잘 지내고 있니?
그럼요.
우리는 아주 잘 지내고 있어. 동생과 함께 잘 지내렴. 엄마 아빠가. 와, 엄마 아빠가 이런 편지를 다 보내시다니.
와,
자, 일단 문은 좀 닫고.
정말 좋아. 감동이야, 눈물이야.
야! <laughs> 우리 그럼 이제 다른 포켓몬 친구들하고 놀아볼래?
응? 그래.
순간이동하기 뿅!
응. 뿅.
와, 애들 엄청 많다. 티, 티!
그러네.
누리, 누리?
아! 아,
얘들아, 우리 뭐하고 놀까? 티, 티!
물타입은 처음 봐.
그러게, 따뜻해. 얼음 타입도 시원하네.
난 다, 나도 다 좋아.
<laughs>
나 그런데 이렇게 만나니까 너무 감동이야. 너무 오랜만에 만나.
우리 그럼 술래잡기 할래?
응? 넹.
나 여기 있다. 나 잡아봐라. 야, 나 잡아봐라. 티, 티. 우와, 누리, 누리. 우와, 누리, 누리.
잠시 후.
하, 하, 하.
물 좀 마시자. 어.
아, 얘들아, 오늘 너무 즐거웠어.
어, 고마웠어.
고마워.
안녕.
자, 이제 우리 집에서 한번 자볼래?
응. 꼬랭. 이도 근데 이불 두 장 덮을 수 있는데 어떻게 하지?
아, 괜찮아. 난 이불 안 덮어도 돼.
왜? 치마 때문에?
어, 치마 덕분에 아주 폭신하거든. 자, 내, 내 음악표 베, 베개 해.
고마워.
끝! 자.
메로에타가 메로시아 영상 재밌었나요? 그러면 구독과 밤알티비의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